왕릉이나 능침에 가볼 수 있는 데가 몇 군데 없는데 그 여기는 이제 올 수 있으니까 괜찮고 또 기본적으로 또 여기 이게 설명하기도 여기가 이 선릉이 능지를 찾으러 다닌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능지를 찾으러 다니면은 그거 찾았을 때 거기에 다른 무덤이 있을 수도 있고 민가도 있을 수가 있잖아, 그죠? 그러면 결국은 왕이 묻힌다니까 다 가야 돼, 그죠? 갈 때 그냥 내쫓느냐? 아니에요. 연산군 일기에 보면 정삼품 이상 무덤이 있는 데는 쌀을 15석을 주고 정삼품 밑으로 있는 무덤이 있는 거는 딸을 3석을 줬다는 기록이 있어. 그러니까 다 주면서 보내는 거야. 근데 성종을 여기 묻으려고 보니까 여기 무덤이 하나 있었어. 그게 누구 무덤이냐면은 광평대군 무덤이에요. 세종의 다섯 번째 아들. 세종의 다섯 번째 아들. 그러니까 성종으로 치면 할아버지, 한참 할아버지잖아, 그죠? 그래도 왕이 쓰니까 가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보냈어요. 그게 어디로 보냈느냐? 여기 일원동 사시는 분 계셔? 일원동. 없어?
잘 알아, 잘 알아, 내가.
잘하죠. 거기 일원동에 가면은 왕실 무덤 700기가 있는 데가 있어. 가봤어?
못 가봤는데.
아, 이렇다니까. 왕실 무덤 700기가 있는 데가 있어요. 일원동에. 엄청나게 넓은데 잘 갖고 써. 그게. 응? 이게 그쪽에 광평대군 무덤이 있어요. 거기 왜 거기 있느냐? 그 태조의 둘째 부인 신덕왕후 강씨의 막내 아들이 세자가 됐잖아, 방석이. 그 형이 누구야? 방번이잖아. 방번. 누구한테 죽었잖아. 방원이한테 죽었잖아. 그죠? 죽었잖아. 방원이한테 죽으니까 불쌍하잖아. 세종이 자기 다섯째 아들 광평대군 보고 야, 쟤 제사를 지내줘. 그래서 그 사람 제사를 지내야 돼. 그래서 봉사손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 사람 있는 무덤 옆으로 보냈어. 거기가 그 무안대군 그 방번이 무덤이 거기 있어요. 그래서 하는데 지금 거기 가면은 지금 우리나라에 유명한 한정식집이 있어.
된장.
알아요? 모르는데 왜 웃어요?
아니 갑자기 먹는 거 <laughs> 형제 아니에요?
아, 필경재. 필경재. 시진핑이 왔다 갔던 데잖아. 시진핑이 왔다 갔던 데죠.
하여튼 유명한 식당은 저기다 물어봐요.
아, 나 한번 데려가 봐줘요. 그 필경재. 그 필경재가 누구냐면 광평대군 후손 녹천 이유 선생의 종택이야. 녹천이 누군지 알죠? 1호선 가면 녹천역 있잖아.
우리 집 앞에.
녹천역. 그 이 녹천 이유야. 그 호가 붙은 데 많잖아요. 사가정역. 뭐 이런 거 다 압구정역. 다 호잖아. 그 예문 녹천 이유. 이유 선생은 누구냐면은 그 북한 산성 지을 때 감독 책임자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쪽에 거기 그 종택이야. 그 앞에 필경재라는 글씨는 누가 썼느냐? 근데 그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지. 우리 고등학교 교가 지은 사람 선생 일중 김충현 씨.
김치에.
예, 그분 글씨가 거기에 다 있어요. 그분 글씨는 워낙 많으니까. 자, 그냥 그렇고 여기 이게 능을 보면은 이게 보통 세 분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여기 상계, 중계, 여기 하계. 이렇게.
상계, 중계, 하계.
이 상계 보면은 저 뒤에 요거 둘러싼 거, 이걸 이제 곡장이라고 그러는데 아까 이거는 이제 한 방이라고 얘기했죠. 방 하나. 그래서 무덤이 크게 있어요. 그 무덤 그 이 옆에 뺑 둘러 큰 돌을 12개를 뺑 둘러 이렇게 쌌어요. 병풍석이라고. 근데 저거 세조가 죽기 전에 뭐라고 그랬냐면 저거 하지 말라고 그랬어. 저거 한테 돈도 많이 들고 사람도 많이 죽는다. 저거 하지 말라고 그랬어. 근데 자우전 했어. 저거 그랬어. 병풍석이라고. 그냥 세조의 능에 가면 저게 없어요. 병풍석이. 여기 이제 무덤이 이제 흙이 흘러내리지 말라고. 저기 보면 12지신이 이제 새겨져 있고, 그래서 그 다음에 뺑 둘러 또 난간석도 있죠. 난간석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뺑 둘러 양과 호랑이가 각 두 쌍씩, 그 네 마리죠. 네 마리씩이죠. 돌아가면서 있어. 전부 엉덩이는 봉분을 쳐다보고, 양은 땅을 쳐다보고, 호랑이는 앞을 쳐다보는 거예요. 양은 왜 땅을 쳐다보냐? 옛날부터 양은 땅 속에 잡기를 잡는데, 호랑이는 외부에 잡기를 하고. 그래서 이제 이게 둘러싸 있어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보면 여기 이 널짜란 판 있죠. 우리 일반 이 조상들 묘에 가면 저기다가 제물 올리고 이제 전사하잖아요. 그 상석이라고 그래서. 근데 여기는 제사를 저 밑에서 지내잖아요. 장자가 그래서. 그래서 저기는 혼유석이라고 그래. 혼이 와서 노는 동네다. 혼유석. 예, 그렇게 하고 옆에는 망주석인데 저기에 대한 설은 뭐 굉장히 많은 망주석은. 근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얘기로는 뭐 이 신이 돌아다니다가 저거 보고 집 찾아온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장명등, 저 가오 있죠, 장명등. 장명등은 절에 가면 많이 보죠. 석등. 예, 석등이 있던 게 절에 온 거예요. 저거 절에 가면 석등이 왜 있느냐? 부처님한테 공양하는 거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등공양이거든. 또 석가모니의 부처의 그런 그 이 진리와 이 가르침이 온 세상을 퍼지라고 해서 저 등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갖다가 이 왕릉에도 갖다가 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왕의 빛이나 이런 은덕이 온 세상을 밝혀달라는 뜻으로. 그 다음에 여기에 그 문인석과 무인석이 있어. 문인석을 뭐 지금도 그렇지만 조선시대는 뭐 무인석보다 우대했기 때문에 위에 있는 거예요. 예, 있고 이게 이제 복두 이제 이 공복을 입고서 예, 팔에는 양손으로 뭐 이렇게 조그맣게 짚고 있죠, 잡고 있죠, 잡고 있죠. 그 홀이라는 거예요. 홀. 예, 저거는 이제 의식용 장신구야. 그러니까 저기에다가 임금님 말씀하시면 여기 메모해서 절대 이거 안 하고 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제사 지낼 때도 홀기라고 해서 이게 홀 있잖아, 그죠? 예, 그 홀이었죠. 그 다음에 무인석, 예, 무인석은 이제 이 뭐 이 갑옷과 투구, 그 다음에 칼을 이렇게 쥐고 있는.
이게 무인석이 무인석보다 좀 더 커. 이게 지금 한 2m 80 몇이 된다 그러고 이게 2m 한 60 정도 된대요. 엄청 크죠. 근데 후기에 가면 이게 2m 아래로 다 작아져. 그러니까 이제 실용적으로 가는 거죠, 그죠? 네, 이렇게 다 가고. 그 다음에 여기 양쪽에 말이 이제 또 하나씩 있어요. 이거는 뭐 완전 상징적이죠. 임금님 말씀 떨어지면은 즉시 말 타고 달려가는 거예요. 응? 네. 그리고 여기 이 성물들 보면 이 다리가 다 통짜로 돼 있죠. 다리가. 예, 이게 통짜로 안 돼 있으면은 망가지기가 쉽잖아. 아니, 웃기는 왜 웃어, 진짜라니까.